안녕하세요, 반지하 공작실입니다. 오늘은 쓰리디 설계와 그것을 출력했을 때 실제 출력물의 공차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원기둥 두 개랑 이렇게 도넛을 네 개 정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먼저 원기둥 사이즈입니다. 지금 보시는 반지름 십짜리가 요 작은 거고요. 이쪽 작은 거고, 그 다음에 이쪽 반지름 십오짜리가 큰 겁니다. 이쪽 큰 거. 그 다음에 두 종류가 이제 차이가, 하나는 내부 반지름이 딱 십짜리 동일한 거고요. 또 하나는 내부 반지름이 십 점 이짜리, 그리고 하나는 십오, 하나는 십오 점 이, 이제 플러스로 영 점 이 정도씩 더 준 겁니다. 한번 조립을 해보는데요. 그 전에 실제 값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비교를 해볼게요. 일단 이쪽 십 밀리미터짜리 반지름 십이니까 이십이 나와야죠. 예, 어, 거의 이십 나오네요. 이제 에프디엠 방식 특성상 표면이 고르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씩 돌려가면서 보니까 평균적으로 한 이십 정도 나오고요. 이쪽은 삼십이 나와야죠. 좀 큰 거. 예, 이것도 뭐 비슷하게 나오네요. 그리고 이쪽 이제 끼워 넣을 부분 내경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쪽 하나는 내경이 십구 점 구사, 이쪽도 하나는 내경이 십구 점 삼, 약 십구 점 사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이쪽 큰 거 이십구 점 오, 이십구 점 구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여러분들도 설계를 하시면은 이제 조립이 분명 똑같이 이쪽을 예를 들어서 뭐 끼워 넣을 부분이랑 들어가는 구멍이랑 동일하게 하시면은 이게 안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대부분 안 들어가고 힘을 좀 많이 줘서 밀어 넣어야지 들어간다든지, 아니면은 뭐 조립하다 부러지는 경우도 꽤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이 부분을 좀 잘 보셔야 되는데요. 쓰리디 프린터는 대부분 플러스 오차가 생깁니다. 대부분입니다. 모든 쓰리디 프린터가 그렇지 않아요. 근데 필라멘트를 열로 녹여서 이렇게 짜내서 모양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게 다시 식습니다. 그러면은 물체는 기본적으로 열을 받으면은 부피가 늘어나요. 커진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원래 온도 상온으로 돌아오게 되면은 이제 늘어났던 만큼 다시 줄어드는 거예요. 수축이 일어납니다. 그만큼 열 수축과 열 팽창이 발생을 하는데, 그것이 이제 이 출력물에도 다 적용이 되는 거예요. 실제 짜내었을 때는 이제 열에 의해서 좀 늘어난 상태에서 출력이 되고 식으면서 다시 줄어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안쪽 부분을 조금 크게 설계를 해 주셔야 돼요. 들어가는 부분을 이제 대부분 노즐 있죠. 여러분들 영 점 사 밀리미터짜리 노즐 쓰실 거예요. 영 점 사 밀리미터짜리 노즐을 쓰시면은 대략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정도. 반지름이 십이입니다. 이쪽은 반지름이 십 점 이예요. 안에 크기가 영 점 사 밀리미터 정도 늘어났다는 얘기죠. 지름이. 노즐의 두께만큼 공차를 조금 넣어서 설계를 해주셔야지 이게 쏙 들어갑니다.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지금 이쪽, 지금 이쪽 보시면은 예, 이게 좀 빡빡하게 딱 들어가네요. 반대로 이쪽은 치수를 동일하게 한 거죠. 치수를 동일하게 했던 애는 아, 들어가질 않네요. 물론 이것도 이렇게 각도를 잘 맞춰가지고 딱 놓은 다음에 그 mallet hammer가 있어요. 고무망치 같은 걸로 이렇게 좀 내리치면 들어가긴 하거든요. 이제 이것도 이제 기계 설계 같은 걸 보면 이제 끼워 맞춤이라는 게 있습니다. 끼워 맞춤 공차가 있는데 치수가 완벽하게 동일한 경우 중간 끼워 맞춤, 아니면은 이거보다 약간 크거나 아주 약간 작아서 딱 넣었을 때 사람의 힘으로 이렇게 좀 움직이지 않는다. 이 정도가 이제 중간 끼워 맞춤이 되는 겁니다. 그거보다 작으면은 헐거운 끼워 맞춤, 아니면은 지금처럼 이게 그냥 사람이 눌러서는 이게 껴지질 않아요. 이런 경우는 이제 억지 끼워 맞춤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끼워 맞춤을 좀 잘 조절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견고한 조립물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그 점을 좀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이쪽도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쪽은 보니까 조금 오, 공차가 조금 더 나왔나 보네요. 쓰리디 프린터가 어쩔 수 없이 이게 조금 항상 이제 동일하게 움직인다 해도 진동이라든지 어떤 열이라든지 외부적 요인 때문에 항상 동일한 공차가 나오긴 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쓰리디 프린터의 특성을 좀 잘 아셔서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지금 요거는 이렇게 손으로 돌리면 돌아가는데 이제 이쪽은 치수를 동일하게 한 겁니다. 이제 반지름 십오짜리 하고 내부 십오짜리 들어가질 않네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조립을 해야 되는 거 설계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요 외곽 쪽은 웬만하면은 잘 나와요. 이제 이렇게 그림에서 보셨을 때 바깥 부분을 외경이라고 그러고 안쪽을 내경이라고 부릅니다. 외경 쪽은 웬만하면 잘 나와요. 원래 이제 쓰리디 프린터라는 게 이쪽 그림판에 설명드리면은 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도넛 형태가 있어요. 이럴 경우 이제 사람이 생각하기에는 요 원의 원에 이렇게 맞춰서 노즐이 위에서 이제 그려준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 라인이라는 거는 사람이 이제 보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표시를 했을 뿐이지 실제로는 한없이 영에 가까운 이제 그러한 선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실제로는 좀 이런 느낌으로 그려지게 돼요. 중심을 이렇게 잡고 이런 느낌으로 그려지게 되는데, 그러면은 이쪽 바깥쪽으로 삐져나오는 부분이 있죠. 이쪽도 삐져나오는 부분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원을 기준으로 봤을 때 양쪽으로 이 노즐의 지름만큼 오차가 생깁니다. 이 안쪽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안쪽 부분도 이렇게 그려주면은 이렇게 삐져나오는 부분이 생기죠. 위아래로. 이 아래로 삐져나오는 부분이 이 노즐의 지름만큼 삐져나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바깥쪽은 왜 잘 나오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열 수축과 열 팽창이에요. 수축이 그만큼 생깁니다. 수축이 생기면은 바깥쪽은 어느 정도 보정이 되는데 이 안쪽 부분은 보정이 잘 안 돼요. 만약에 이 도넛을 이렇게 도넛 형태를 이렇게 사각형으로 폈어요. 이럴 경우 수축이 일어나는 방향이 수축이 일어나는 방향이 이, 이만큼의 길이의 수축이 일어날 때랑 이만큼의 길이의 수축이 일어날 때 당연히 이 긴 길이에서 일어나는 수축이 훨씬 더 많아지죠. 똑같이 예를 들어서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수축이 생긴다고 했을 때 이거는 뭐 한 이만큼 정도의 수축이 일어나는 거고 이쪽은 이만큼의 수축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원을 봤을 때 수축 비율이 이쪽이 훨씬 많아요. 이쪽이 좀 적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안쪽 부분은 들어갈 원통, 원통의 지름이 십이면은 십 점 사 정도 해주시면은 웬만하면 다 들어갑니다. 근데 십 점 사 하면은 이쪽 큰 거 보시면은 이렇게 좀 돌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조절해서 한 십 점 삼이나 십 점 이, 이 원통의 크기보다 조금 크게 해주시는 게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조립이 되는 네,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수축은 재질마다 또 많이 달라지는데 지금 출력한 재질은 피엘에이입니다. 물론 출력을 해보면은 그렇게 많이 줄어들었나 싶은 느낌도 들긴 하는데 이렇게 조립해야 되는 부품을 에이비에스로 출력을 하면은 수축을 좀 잡아주고 공차를 좀 생각을 많이 하셔서 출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제 이번 시간에는 공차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대부분 조립을 하는 경우 지금 앞에 설명드렸다시피 이런 공차들 때문에 조립이 안 되는 게 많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이 점을 좀 생각을 해서 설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용하는 재질을 어떤 걸 사용을 하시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쓰리디 프린터의 특성이 뭔지 그걸 파악을 하셔서 한 몇 번 출력을 해보시고 기준점을 좀 찾아내시는 게 좋습니다. 예, 이상 반지하 공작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